네, 안녕하세요. 미니야 뛰어입니다. 제가 오늘 채희한테 선, 온 선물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채, 채희가 엄청 푸짐하게 선물을 보내주었고요. 지금 택배 박스가 조금은 더러워가지고 다 뜯고 왔어요. 근데 이제 가격 보여드릴게요. 네, 사천 원 증납해 주셨고요. 이렇게 이 호 박스에 왔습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맨 처음 위에 있던 랩핑지인데 어, 랩핑지를 이제 보고 밑에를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제일 먼저 보기 글씨체 이상주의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손이 살짝 더러워요. 이게 방금 집에 들어왔는데 이제 바로 찍는 거거든요. 어제 택배가 와가지고 그래서 바로 찍기 위해서 살짝 손이 더러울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있는데 뭐, 음, 쿠폰이나 편지 같은 게 있는 것 같, 같거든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는 채희 쿠폰 세 개 주셨고 다섯 개 모으시 디아이와이 한 개, 열 개 모으시 선물을 드려요 라고 써있네요. 그 다음에 전체 공개 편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띠님 팬인 채희입니다. 미띠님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도 저도 그리고 사랑합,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라고 써있네요. 이제 채희랑은 네, 이제 반모를 한 상태예요. 근데 그 전에 쓴 건가 아니면 일부러 전체 공개라서 일부러 존댓말을 쓴 건지 모르겠지만 혼자 보세요. 이거는 혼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랩핑지 소개해드릴게요. 랩핑지 진짜 랩핑 엄청 많이 왔거든요. 다 이뻐요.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쁜 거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리고 은근 제가 많이 갖고 싶었던 것도 엄청 많이 왔고 대략 열다섯 장 정도 되지 않을까요? 진짜 대량 주셨습니다. 그 다음 수봉 보도록 할게요. 여기 니꺼 맞죠? 라고 이렇게 꾸며주셨고요. 두께는 이 정도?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인스와 도무송 스무 장, 도공개 X라고 써져 있고요. 스무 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떡메 믹스 스무 장, 도공개 X. 진짜 엄청 많이 왔어요. 이렇게 도안도 되게 예쁜 것 같고 잘 쓰도록 할게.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에이핑크 굿즈 한 장이라고 적혀있네요. 그 다음에 오피피 세트 되게 많이 주셨어요. 여러 종류로. 그 다음에 견출지 쪽 쬐끔이라고 적혀있네요. 잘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엄청 <laughs> 진짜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메모지 세트 일, 이가 있어요. 진짜 이게 메모지가 이렇게나 많은 거거든요.
근데 진짜 메모지 이렇게 난 많은 양을 받아본 건 진짜 처음이라서 우와, 진짜 제가 은근 메모지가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그냥 네, 그런데 이쁜 메모지는 또 좋아하거든요. 근데 메모지를 워낙 자주 안 쓰는 편이라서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 꾸밀 때도 잘 쓰고 뭐 이래저래 잘 써, 이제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있고 이제 첫 번째 수봉 소개해드렸고요. 왜 저래? 소리가 왜 이러지? 다음 이거 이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진짜 처음 보고 놀랬는데 다이소 펀칭기를 주셨어요. 근데 제가 진짜 펀칭기, 아니, 천, 천, 진짜 펀칭기가 되게 필요했거든요. 그러면 전에 다이소에 샀던 펀칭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진짜 쓸 수가 없게 됐었어요. 근데 진짜 이건 요거 이거 이제 플라스틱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종이 날라가 났나 해야 되나? 이런 게 없었어요. 애초에 살 때부터 이게. 그래서 막 짤, 이렇게 펀칭하면 밑에 다 떨어지고 해가지고 맨날 바로 쓰레기통 앞에서 하거나 막 그랬었는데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고마워. 다음 수봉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맙습니다라는 동영상도 붙여주셨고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잎봉투인 것 같아요. 잎봉투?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수봉인 것 같거든요. 미니언즈? 미니언? 네. 미니언즈. 그 뭐라고 하지? 갑자기 기억 안 나. 포스터. 영화 포스터로 접어주셨고요. 그다음에 이거. 이거 뭔가 점토 세트 같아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저는 하티 소량. 진짜 하티도 지금 은근 없었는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대량 줬어요. 그다음에 천사점토. <gasps> 진짜 말랑말랑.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천사점토가 거의 다 굳었어요. 그래서 진짜 심각해서 버렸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제가 지금 버렸을 거예요. 근데 진짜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티 소프트. 제가 하티 소프트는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점토 세트가 대량이 왔습니다. 왜 안 들어가지? 이렇게 점토 세트 대량이 왔고요. 그 다음에 스팽, 스팽글? 나비 문양, 모양으로 주셨는데 이것도 포장할 때 잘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막근과 실. 이렇게 흰색과 빨간색 실 주셨고 막근도 주셨습니다. 그 다음 이거. 이거는 우유마루 몰드뜨기 디아이와이. 이게 붕어빵인 것 같아요. 이렇게 붕어빵 같고 우유마루 쪼가리도 대량 주셨습니다. 잘 만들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수봉이 마지막 수봉이에요. 마지막 수봉 보도록 할게요. 진짜 엄청 많은 선물을 줘서 진짜 고맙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하자 많은 토핑함과 이제 여기 토핑이 들어있는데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 하자는 다 누구나 생길 수밖에 없어요. 토핑함에 다 쓰도록 하겠고, 제가 이 토핑 은근 좋아하거든요. 토핑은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 나 진짜 토핑 진짜 못 잡는 것 같아. 대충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토핑도 은근 필요했었는데 이렇게나 많이 주셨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채희의 응가라고 써있는데 작품 주셨어요. 저는 이거는 카레라이스, 미역국, 오 이거 뭔가 띄어질 것 같이 생겼어. 이거 떡볶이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의 작품 주셨습니다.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인 것 같죠? 마지막 선물 데코돌 소량. 이게 어디 봐서 데코돌이 소량인 건지. 제가 데코돌을 안 쓰긴 하는데 네, 그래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선물이 왔고요. 정말 채희한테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미니야 뛰었습니다. 안녕. 뿅.